자, 두 번째, 이 가스압이 있으면은 호흡이 잘 안 돼요. 그죠? 왜냐하면은 복압이 높아져야 이제 횡격막이 잘 내려가 가지고 흉압이 떨어져서 산소가 이제 흡수가 되는데, 근데 복압 자체가 가스압이 이미 높아져 있으니까 횡격막이 잘 안 내려가겠죠. 그죠? 호흡이 잘 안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피순환도 안 되죠. 이미 압력이 여기에 높아져 있기 때문에 심장이라든가 머리 위에 올라가 있던 피들이 잘 밑으로 잘 내려오지를 못합니다. 압력이 여기 빵빵하게 막고 있으니까 기혈순환을 다 가스압이 방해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산소 부족이 오고 불완전 연소가 되기 때문에 역시 독소가 많이 생기고, 그리고 횡격막 운동을 통해서 이 복부 운동이 상당히 원활하게 되죠. 심장만으로 우리가 혈액순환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각종 근육 펌프를 통해서 이제 혈액순환을 돕는데, 뭐 발이 뭐 제이의 심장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생각에는 발보다는 배가 더 혈액순환에 큰 역할을 하죠. 발은 우리가 걸을 때만 운동하지만 호흡은 우리가 매 초마다 하고 있잖아. 그죠? 매 초마다 호흡을 하면서 이게 배가 계속 움직이죠. 호흡을 깊게 해야 이 장 운동이 많이 돼요, 안 돼요? 호흡이 얕으면은 장 운동이 잘 안 되니까 배설 소화력이 떨어지겠죠. 그죠? 그리고 몸의 전체적인 기혈순환이 중심부가 딱 제대로 펌프질을 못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혈순환이 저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스가 생겨서 트림으로 자꾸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위산 같은 것이 식도 쪽으로 자꾸 역류를 하죠. 식도에 염증이 생긴다든가, 더불어서 횡격막까지 염증이 다 퍼질 수 있어요. 횡격막이 염증 때문에 굳어 있고 식도 쪽이 막 따가운 듯이 불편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현대인들이. 장에 가스가 많이 생기는 관계로.
포브레인 생활 건강을 관리하세요. 생활 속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맥뚜리, 배푸리, 철삼봉, 목푸리, 당신을 백세 건강으로 초대합니다. 에너지 오르가즘과 명도, 명기 훈련, 배편한 복내 건강법, 수주천 에너지 순환 완성반, 힐링 프렌즈 명상, 성, 몸, 마음, 영혼의 완전 건강과 행복을 주는 포브레인 생활 수행.